있습니다. 자녀라면, 우리가 자녀라면 수많은 음해와 모욕을 당하시는 모습을 그냥 지켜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의 마음속에 의로운 분노가 끓어올라야 합니다. 몸이 견딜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를 사랑하고 싶어 하셨던 어머님, 아버님께서 살아계셨다면 목숨을 걸고서라도 어머님을 지켜라. 하루빨리 어머님과 하나 되라. 어머님의 시간이 없다. 내가 함께하고 있으니, 효진이 흥진이가 함께하고 있으니 거침없이 전진해라라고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막막한 이 세상에 전심원 기도만이 유일한 길인 것을 알고 있사오니 간절히 소리 높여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어머님의 처참한 심정 가운데에서도 참아오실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님은 우리를 믿을 수밖에 없고 우리도 어머님을 믿을 수밖에 없으니 완전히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앞을 가로막는 것들은 모조리 정리할 수 있게 아버지 출동하여 주시옵소서.